네, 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김희연 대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DBDB 마케팅 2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구글 GDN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구글 GDN이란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로 온라인상의 광고를 지면에 노출시키는 배너 형태의 광고입니다. 구글과 제휴된 언론사 및 기타 사이트의 광고 노출이 되어 훨씬 효과적인 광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구글 Ads와 제휴를 맺은 대형 포털 사이트로부터 개인 블로그, 카페, 구글, 다음 카카오TV 등 다양한 사이트의 광고가 노출됩니다. 구글 GDN의 종류, 업로드형 이미지 광고가 있습니다. 내가 만든 광고 이미지를 그대로 노출시키고 세부적인 디자인 제작이 가능합니다. 키워드부터 세부적인 세팅 및 소재 제작, 타겟팅이 가능해 원하는 위치에 노출시키기 좋겠죠. 반응형 디스플레이 광고. 구글 Ads 머신러닝 기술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형태의 광고를 만들어냅니다. 쉬운 디자인 제작과 다양한 광고 형식을 지원하고 정확한 타겟팅 설정이 가능합니다. 노출할 연령대와 시간 등의 데이터를 쌓아 머신러닝을 활용한다면 더욱 효율적인 광고를 진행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구글 GDN의 장점, 최대 제휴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타겟팅이 가능하고 retargeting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CPC와 CPM으로 검색 광고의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장점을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 키워드 타겟팅. 키워드와 관련 있는 기사나 컨텐츠를 접한 유저에게 노출시키는 광고가 가능합니다. 앞서 말했던 합리적인 CPC와 CPM의 이유가 되겠고, 검색 광고를 많이 하고 싶은 곳이라면 구글 GDN을 활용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주제 타겟팅입니다. 특정 주제와 관련된 웹페이지나 앱에 노출을 시킬 수 있습니다. 소재에 대해 광고가 어떤 주제, 관심사, 어떤 유저에게 노출하고 싶은지 디테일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게재 위치 타겟팅입니다. 원하는 지면을 직접 선택이 가능하고 잠재 고객, 관심 분야, 인구 통계 또는 광고주의 웹사이트를 방문했던 적이 있는지에 따라 구체적인 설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retargeting에 용이하겠죠. 오늘은 이렇게 구글 GDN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상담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AMPM글로벌 김희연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